안녕하세요. 백말띠 미네씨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구독자 오십 명 돌파 감사 이벤트 당첨자 다섯 분을 발표합니다. 당첨자 다섯 분에게 맛있는 치킨 쿠폰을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했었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자동 추첨 프로그램으로 다섯 분을 뽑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신 이 화면은요, 자동 추첨 프로그램 사이트입니다. 지금부터 이 프로그램이 행운의 다섯 분을 추첨하게 됩니다. 첫 번째 당첨자 어느 분이실까요? 네, 흑산동 호랭이님입니다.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알고 계시면 알려주세요. 구독자 지금보다 더더 많아지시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었네요. 흑산동 호랭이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당첨자분은 어느 분이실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당첨자분이십니다. 유민이님, 백 명 구독자 축하해요. 제가 뷰티 영상을 자주 보는데 피부관리나 잠자기 전 스킨케어 루틴들 많이 하던데 추천드리고 싶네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유민이님. 다음으로 세 번째 당첨자분을 뽑겠습니다. 네, 세 번째 당첨자분은 토시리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설정했어요. 백 명 구독자 넘넘 축하드립니다. 엠비티아이 해보시는 영상 재밌을 것 같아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토시리님. 자, 다음으로 네 번째 당첨자분 이어서 발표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당첨자분 엠엠케이아이엔 님이십니다. 먹방 영상이나 리뷰 보고 싶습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멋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엠엠케이아이엔님. 자, 어느덧 마지막 당첨자분을 발표하게 되었네요. 과연 어느 분이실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당첨자분은 냥냥이님이십니다. 행복하세요. 영화 추천하는 컨텐츠 추천해요. 좋은 이벤트 감사해요. 이벤트 참가합니다. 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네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냥냥이님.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에게만 제가 이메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메일로 치킨 쿠폰을 보내드릴 건데요. 제 이메일 주소인 와이크리에이터 구십 골뱅이 네이버 닷 컴으로 오피스콘이라는 사이트를 통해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당첨자가 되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쿠폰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이 제 이메일로 테스트한 쿠폰 관련 화면인데요. 네이버의 경우는 쿠폰 지급 메일이 그 스팸 메일함에 있더라고요. 제가 스팸 설정을 해놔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당첨된 분들께서는 일반 메일함 말고도 혹시나 스팸 메일함에 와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낸 니엔 백말띠 미네씨로 되어 있고요. 제목은 여기 오피스콘 백말띠 미네씨님이 보내신 기프트 쿠폰이 도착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클릭해 보시면 그 백말띠 미네씨님이 보내신 기프트 쿠폰이 도착했습니다와 함께 그 당첨자 발표 내용 그리고 인증 코드가 있을 거예요. 그 밑에 쿠폰 받기 누르는 게 있을 거고요. 근데 저처럼, 어, 쿠폰 받기 이미지가 안 뜰 수도 있어서 이미지 링크 표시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쿠폰 받기를 누를 수 있을 겁니다. 쿠폰 받기를 누르셔서 인증 코드와 함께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면 쿠폰이 당첨자분 연락처로 발송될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말이죠. 인증 코드는 절대 타인에게 공유하지 마시고 또 쿠폰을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기간은 해당 메일이 발송된 이후 육십 일 이내라고 하니깐요. 꼭 사용해 주세요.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며 앞으로도 구독자 감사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혹시나 이벤트가 마감되었는데도 당첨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저를 사칭한 계정이나 타 메일로 선물을 주겠다는 사기성 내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절대 믿지 마시고 바로 삭제해주세요. 좋은 취지로 마련한 구독자 감사 이벤트였습니다. 첫 이벤트이기도 했는데 이를 악용하는 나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를 처음 기획했을 때, 어, 설마 관심을 가져주실까? 영상도 많이 없을 뿐더러 구독자 수도 많이 없고 저조하지 않을까, 묻히진 않을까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관심, 참여도 많이 해주셔서 구독자 수가 어느덧 백 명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취미로 시작한 유튜브인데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남겨주신 댓글을 다 읽어보며 어떤 콘텐츠를 보고 싶어 하시는지 파악할 수 있었네요. 시간이 나는 대로 한 개씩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